이곳은 남해군 미조면 가천 다랭이 마을입니다. 지금 다랑이 마을, 다랑이 논에서 농사를 한 벼를 자른 볏잎을 거두고 있습니다. 여기에도 몇 년 전에 온 기억이 있습니다. 삿갓뱀이. 지금 가을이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 허수아비가 있네요. 며칠 전에 비가 와서 물이 아주 많이, 겨울가에 물이 아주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오늘 날을 참 잘 정한 것 같습니다. 물 많이 나오네. 허수아비야. 안녕. 저기는 고구마입니다. 저 고구마 잎을 깨면 고구마가 땅에 있습니다.
벼들이 노랗게 익었습니다. 조금 있으면 베야 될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우리 보았던 장면 아시죠? 그 벼를 베고 탈곡을 한 뒤에 그 뼈자루만 남은 겁니다. 아, 저기 코스모스가 많습니다. 코스모스, 코스모스 한들 한들 비어있는 길, 향기로운 가을 길을 걸어갑니다. 노래 좋죠? 저기 할머니 한 분이 뭘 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곡이 물이 많이 흐르네요. 뭐지? 아, 연근? 연근인가?
안 했대잖아.
아이들과 함께 부모가 같이 놀러 왔네요. 보기 좋습니다. 좋다. 남해안의 바다가 너무 멋있습니다. 두고두고 기억하세요. 끝내준다. 어제 아래 태풍이 불어서 태풍 분 건 안 좋지만 어쨌든 덕분에 비가 많이 와서 계곡에 물이 많이 내려오네요. 보시죠? 여기가 전망이 참 좋습니다. 벼가 많이 익었습니다. 고개 숙인 벼. 시가 생각이 납니다.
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저건 뭐지? 콧노래가 절로 나네요. 코스모스, 코스모스, 비어있는 길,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잊어버려라.
뭐야, 아빠?
감이 빨갛게 익었습니다. 시골에서는 저 감을 납작감이라 합니다. 납작납작하게 생겼다고 납작감. 우리 시골에서는 그렇게 불렀습니다. 저거는 물동이처럼 생겼다고 물동이감이라 합니다.
어디가 밑에 가나?
응? 저번에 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음식점이 있던데. 담이 참 많네요. 응? 참 예쁩니다. 그냥 이런 길을 걷는 것도 좋습니다. 비싸다. 지금 오빠 식혜 한 그릇 먹을까?
식혜?
응.
응.
한 병이 내 뭔가 그런 걸 먹고 싶어서.
한 병을 사가자고?
옛날에 뭐
가서 먹자고?
그랬던 것 같은데. 돈 줄까?
어?
돈.
응? 식당이잖아.
조정호. 돈 줄까?
막걸리? 동이 오라게 하지 그럼.
그냥
칼국수 하나
안 되지.
어, 칼국수. 어, 그래, 알았어. 그럼 칼국수 하나. 내 저쪽에 갈게.
어씨, 너 그런 여기도 있어 여기.
하나 시켜놓을까?
응, 시켜놔.
나 오늘 막걸리 안 먹으면 집에 안 갈 거야.
이 사람들은
여보세요? 서보세요? 여보세요? 빨리 앞으로 가보세요. 또 이거야?
너무
여보세요?
여기 섬이 보이는 집이 있네요. 이름이 <laughs> 멋있습니다. 아름다운 해변 전경이 여전히 그곳에 있는 집. 아, 진짜 좋네요. 조금만 내려가 볼까요? 여기에도 자주 있는 것도 아니니까.
성수동에 그런 거 많잖아.
섬이 보이는 집. 섬이 보이는 집.
와, 나 몸 타고 싶은데 갑자기. 어, 좋다. 오토바이 좋다.
잔파가 자라네요. 저기 섬이 하나 보이네요. 다도의 한 섬.
저기는 남자의 성기를 닮았다고 해서 사람들이 저기서 기도를 많이 한답니다. 아, 여기가 최적이네요. 이곳은 남해 가천 다랭이 마을입니다. 가을에 다랭이 마을은 또 다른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배를 타고 유유자적하는 낚시꾼들이 보입니다. 다랭이 마을에서 제일 보기 좋은 건 그 마을에 그 다랭이 논에서 벼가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게 관광지가 되어서 전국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. 좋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이곳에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맛있는 칼국수를 먹으러 갑니다. 이상입니다.